그 대운을 잘못 잡으면, 잘못 잡아가 잘못 써먹고 이용을 하면 오히려 뇌를 칠 수가 있는 거예요. 뇌를 친다는 건 좀 자극적으로 이야기하면 진짜 죽을 수도 있고, 있고 불구가 될 수도 있고, 정말 전재산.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봉황궁 하령입니다.
네, 저한테도 그렇고 대운 대운 정말 이야기 많이 들었거든요.
음, 음, 예.
네. 근데 진짜 대운이 뭐예요, 대체?
음, 대운.
네,
대운은 그 큰 대자에다가 운운할 운자 쓰고, 운전할 때 운자를 이제 한자를 그렇게 쓰는 건데, 이제 모든 이렇게 인터넷 들어가 가지고 보면 나와 있어요.
네, 네,
나와 있는데 고속도로를 달린다 생각하면 돼요.
네, 네,
어, 제일 표현을 방법은. 음, 근데 이 대운은 자기가 태어나는 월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요 계산법이 있어요. 딱 계산법 해가지고 뭐 네 살부터 시작하나, 다섯 살, 다섯 살부터 시작하느냐, 여섯 살부터 시작하느냐, 이렇게 다 기점이 있어요.
네네,
그때부터 이제 시작해가지고 이제 십 년 주기로다마다 이렇게 들어오는 게 대운인데, 대운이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그 대운을 다 받느냐? 아니에요. 평생에 한 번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두 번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세 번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네,
근데 대운은 정해져가 있단 말이에요. 죽을 때까지 정해져가 있는데, 이 대운을 갖다가 잡느냐 못 잡느냐, 잡았는데 대성을 하느냐, 잡았다가 놓치느냐, 여러 가지 그게 있어요. 근데 우리가 대표적으로 대운이라 하면 큰 대자니까 뭔가 큰 기운이 들어오는 걸 갖다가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네, 네네,
근데 그 대운을 잘못 잡으면, 잘못 잡아가 잘못 써먹고 이용을 하면 오히려 뇌를 칠 수가 있는 거예요. 뇌를 친다는 건 좀 자극적으로 이야기하면 진짜 죽을 수도 있고, 있고 불구가 될 수도 있고, 정말 전재산을 모든 걸 탕진을 할 수도 있고, 정말 인간관계에서 완전히 밑바닥까지 진짜 내 주위의 모든 인연이 다 끊길 수도 있고, 하물며 가족의 어떤 그런 문제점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징조들이 또 있어요.
네,
거기에는 정말 그러니까 무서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은 대운이라면 정말 좋아가지고 막 저 대운이라 하는데요. 근데 왜 이렇게 힘들어요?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신단 말이야.
네,
대운이 왔는데 대운을 갖다 놓치시는 경우들, 그 길로 이십 년 동안 삼십 년 동안 머금고 그걸 발휘를 못하고 그대로 묻혀가시는 분들도 있고, 대운을 잡았다가 그 십 년 안에 오만 일들이 다 생겼다가 엎어지는 경우, 다시 일어서는 경우 아주 다양해요.
네, 네,
십 년 주기마다 오는 거기 때문에.
네네,
근데 우리 그 요번에 그 저기 돌아가신 분, 참 방송에서 그렇지만 어 우리 유명 배우 이모 씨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언제 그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 그 지금 사기로 한참 휘말려 있는 남연희 씨, 그 두 분만 딱 봐도 있잖아요.
네, 네,
배우님은 네이버에 나와 있는 사주생년월일 가지고 넣어갖고 이렇게 봤을 때에 딱 대운이 들어오자마자 받친 거예요.
네, 네,
받쳐갖고 사건이 터지면서 그대로 갖다 때려버린 거예요.
네,
목숨을 앗아가 버린 거잖아.
그때 딱 대운이 들어와 있을 때란 말이에요.
네.
그 남연이 같은 게, 남연희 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네네.
딱 대운이 바뀌는 딱 시점, 바뀌기 전이 아니라 딱 바뀌자 말자 한두 달 안에 사건이 일파만 퍼져버린 거예요. 한 방에 갚았잖아. 어? 구설수로. 완전 구설수 지금 가고 있는 중이잖아, 아직까지.
네네네.
그 정도로 무서운 게 대운이란 말이에요. 대운이라 해서 좋은 대운 무조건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로 모진 기운도 있는 게 대운이라. 그래서 큰 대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네.
크게 주든지 한 방에 갚으든지 아사 갚으든지 전재산 재산 들고 있다가 한 방에 몰락을 해버리든지 그 많은 인연이 한 방에 정리가 다 되든지 그 무서운 대운을 왜 전부 다 사람들은 모르고 저 대운 들어와 있으니까 크게 오겠죠. 아니란 말이에요. 이걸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대운을 진짜 잡으려면 사람은 누구나 내 과거의 십 년을 갖다가 잘 돌아봐야 돼요.
네.
내가 어떤 삶을 살았고 내가 어떤 인성과 성품, 어떤 마인드로 내가 그 십 년을 살아왔는가. 그리고 한순간에 어떤 큰 금액이 만약에 돈을 들어왔다 했을 때 내가 이거를 얼마나 조리 있게 잘 쓰고 얼마나 관리를 잘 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나중에 십 년 뒤에 더 이게 부를 갖다가 형성해서 더 크게 갈 수가 있는 거고 정해지는 거지. 내 갑자기 로또 일억천금 많이 맞았어. 와, 하고 싶었던 게 너무 많아가지고 펑펑 쓴다? 돈 떨어지고 나면 그만일 것 같죠. 그 로또 맞은 금액이 다 없어지고 나면 그만일 거라 생각하죠. 왜? 원래 없었으니까.
네.
아니란 말이죠. 그거보다 더 크게 때려버려요. 그 돈에 곱절로 때려버려요. 그래서 우리 왜 로또 맞은 사람들이 재산 탕진하고 뭐 사기꾼이 되었니, 절도를 했니, 뭐 이런 얘기 많잖아요.
네네네.
그게 거기 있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사람은 자기가 지켜야 될 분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쫓아가지 말아야 될 곳은 쫓아가면 안 된다라는 얘기야.
네.
돈 있다고 해서 주식 함부로 하고 뭐 부동산 함부로 사고 막 이렇게 아니란 말이죠.
네.
뭐든지 정확하게 알아보고 정말 차근차근하게 돈 관리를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내 주위에 너무 사람이 많다고 해가지고 내가 인복이 많아, 겸손해야 돼요. 오히려 그럴수록 내 재산이라 생각해야 돼요. 이 사람들은. 내 주위에 이, 이 사람이 많으면 더 그 사람들한테 신경 써서 좀 세밀하게 살피고 그렇게 갔을 때 그 인연법도 계속 이어가는 거지. 막 내가 낸대하고 내 잘났다고 이러는 순간 그 어느 시점 되면 또 한 방에 가는 거예요.
네.
그게 대운이란 말이에요. 얼마나 무서운 건데 사람들은 그걸 자꾸 대운인데요, 대운인데요. 어?
뭐 안 받는 게 더 좋은, 좋은 거 아닌가요?
아니지. 대운은 분명히 와.
네.
누구한테라도 살아생전에 오기는 돼 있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내가 하는 얘기만 갑자기 내가 이십 년을 너무 힘들었어.
네.
근데 어느 순간부터 뭔가 점차 점차 내가 풀리는 어떤 뭔가 느낌이 자꾸 와.
네.
근데 뭔가 주위도 다 이렇게 뭔가, 뭔가 환경이 바뀌는 것 같고 앞전에 생각했을 때하고 좀 자꾸 뭐가 바뀌어. 그럴 때는 철학관이든 점집이든 후딱 가가지고 점집도 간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그 대운이다 아니다를 갖다가 선생님들 다 보느냐 아니에요. 명리를 좀 하시는 선생님들이나 그걸 알 수 있는. 근데 요즘은 어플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그 가입에 들어가갖고 어플에 딱 열어보면 생년월일 그 시역호 이렇게 딱 열어보면 내가 언제 언제 대운이라는 게 평생 주기가 딱 나와 있어요. 그거를 참고하셔도 돼요.
네네.
그렇게 해서 내가 대운의 어떤 그 징조가 있다라 했을 때에 그거를 딱 잡고 나중에 십 년 뒤에를 더 크게 불려 가려고 모든 걸 좀 낮추고 미래를 계획을 잘 세워가지고 차근차근 해가 가면 대성할 수가 있어요. 직장에 어떤 진급을 해야 되는 경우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네네.
모든 게 다 맞물리는 시기가 있단 말이에요. 그걸 근데 대운인지 아닌지 일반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 놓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알아보고 내가 대운이 언제쯤에 들어오는지 참고하셔가지고 그때쯤 내가 뭐 어떤 변화가 일어난다라든지 안 좋은 것들도 오잖아.
그쵸, 그쵸.
미리 징조가들이 오잖아. 이제 징조들이 오는 거에는 또 여러 가지가 있는 거예요. 뭐 이사가 되었든 이별수가 되었든, 응? 연인이, 아, 저 결혼을 했으면 이혼을 한다라든지, 어, 자식이 있으면 자식도 잃을 수가 있고, 그럴 때는 한 번쯤 내가 의심을 해봐야 돼. 그럴 때는 그냥 앞뒤 몰수하고 돈 그 오만 원, 십만 원 아끼려 하지 말고요. 그냥 점집을 날라가시든지 철학관을 가시든지 가세요. 가가지고 정확하게 뭔지를 알아보세요. 그러면 막아갈 수도 있고 내가 풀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자, 단 여기서 한마디만 더 하면 키포인트는 뭐냐면, 절대적으로 뭔가 큰 게 왔을 때는 금전이 되었든 사람이 되었든 내가 사업에 어떤 운이 들어왔든 장사가 잘 되든 직장에서 막 계속 인기를 누리고 올라가든 절대적으로 겸손하고 내를 낮추고 어, 내를 한 번 더 돌아보고 내가 부족한 거는 없는지, 어, 내가 큰 욕심을 지금 부리고 있는 거는 아닌지 내를 낮추세요. 낮춰갖고 잘 관리했을 때는 내가 더 큰 부를 누릴 수도 있고 더 큰 삶을 살 수도 있는 거예요. 오늘의 키포인트는 그거예요. 내를 낮추세요. 낮추고 하나하나 설계를 잘 해가지고 갔을 때는, 그 대운을 잡았을 때는 크게 대성할 수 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